경악스러운 공개, 가수 이솔로몬, 그의 놀라운 월 수입을 밝히다. 그는 행사비로만 얼마나 벌고 있을까요? 스타의 막대한 출연료와 성공적인 경력에 대한 자세한 분석. 만년필 노래와 글 사이, 가수 시인 이솔로몬의 독보적인 정체성. 글 쓰고 노래하는 이솔로몬입니다. 이 한 문장은 가수 이솔로몬의 독보적인 정체성을 압축하여 보여줍니다. 그는 단순히 대중음악계의 스타를 넘어 음악과 문학이라는 서로 다른 예술의 언어를 섬세하게 다루는 아티스트입니다. 무대 위에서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목소리로, 무대 밖에서는 조용히 누군가의 하루를 감싸는 문장으로 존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별표 별표 내일은 국민가수 별표 별표에서 최종 삼 위를 차지하며 대중에게 이름을 알린 그의 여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이십 세 무렵 아이돌 데뷔 기회를 잡았으나 소속사의 재정 문제로 팀이 해체되며 무대에 설 기회조차 얻지 못하는 긴 인고의 시간을 겪어야 했습니다. 이 좌절의 경험은 그를 더욱 깊이 내면으로 이끌었고, 이때부터 그는 가수와 시인이라는 두 길을 함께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 년 전자책 별표 별표 그 책의 더운 표지가 좋았다. 별표 별표를 발표한 데 이어 별표 별표 이웃들이 엄마 그러지 말고 그렇게 잘 울지도 않던 당신이 별표 별표와 같은 산문집을 출간하며 문학계에서도 확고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글은 삶의 아픔을 직시하면서도 그것을 감싸 안는 특유의 문체로 독자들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상승 그래프 예술의 진심이 만든 경제적 보상, 월 수입 칠천만 원 추정. 이처럼 가수와 작가, 대중예술인으로서 눈부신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이솔로몬의 경제적 성과는 그의 예술적 진심이 대중에게 통했음을 수치로 증명합니다. 공개된 공식 자료는 없지만 음악계 및 방송계의 평균 단가와 그의 활동 규모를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이솔로몬의 월평균 수입은 약 칠천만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단순한 음원 수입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수입 구조는 다음과 같이 다각화되어 있습니다. 공연 및 콘서트 매출, 단독 콘서트, 토크 콘서트, 팬미팅 등을 통해 티켓 매출만으로도 수천만 원을 기록합니다. 행사 및 출연료, 지역 축제, 지자체 행사 등 다양한 무대에 꾸준히 초청됩니다. 방송 및 광고 수익, 방송 출연료, 유튜브 광고 수익, 광고 모델 계약 등이 포함됩니다. 인세 수입, 베스트셀러에 오른 산문집 및 전자책 인세 수입이 추가됩니다. 이솔로몬은 예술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몰입했기에 자연스럽게 수익이 따라온 별표 별표 완성형 아티스트 별표 별표의 성공 사례입니다. 마이크 행사 출연료의 가치 일 회당 팔백만 원, 천이백만 원. 대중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 중 하나는 바로 이솔로몬의 행사 출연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이솔로몬의 일 회 행사 출연료는 약 팔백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이 금액은 공연 시간, 장소, 규모 등에 따라 유동적입니다. 그가 대구, 서울, 부산, 제주 등 전국 각지의 축제와 문화행사에 꾸준히 초청된다는 사실은 그가 이미 별표 별표 믿고 부르는 보컬리스트 별표 별표로 대중에게 확고하게 자리매김했음을 의미합니다. 평균 이천에서 삼천석 이상 규모의 단독 콘서트 티켓을 매진시키는 능력은 단순한 행사 가수를 넘어선 독보적인 브랜드 가치를 증명합니다. 무대 밖의 진정성, 선한 영향력과 동료애. 이솔로몬의 성공은 돈과 명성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의 음악적 행보 못지않게 빛나는 것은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선한 영향력입니다. 데뷔 사 주년 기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칠일 그의 공식 팬카페는 데뷔 사 주년을 기념하여 희망브리지 전국재해 구호협회를 통해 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산불 및 수해 피해 지원 등 지금까지의 누적 기부금은 약 육천이백만 원에 달하며 이는 스타와 팬이 사회에 기여하는 아름다운 연대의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동료와의 우정. 최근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출연에서는 미스터트롯 진 김용빈과 함께 이문세의 명곡 옛사랑으로 스페셜 듀엣 무대를 꾸몄습니다. 김용빈은 평소 칭찬에 인색함에도 불구하고 이솔로몬에게 별표 별표 닮은 점이 많은 사람, 노래도 잘하고 배려심도 깊다 별표 별표며 따뜻한 동료애를 표현했습니다. 이솔로몬은 별표 별표 미치지 않으면 도달할 수 없다. 부광부급, 별표 별표는 그의 말처럼 노래와 글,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에 미쳐 있으면서도 감정과 삶의 균형을 잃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그의 놀라운 수입은 예술에 대한 그의 진심과 책임감이 만들어낸 자연스러운 보상이며 그는 여전히 겸손하고 조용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솔로몬, 글과 노래 사이 예술가적 삶의 균형과 심화, 엑스엑스브이, 가수이자 시인인 이솔로몬의 이야기는 글 쓰고 노래하는 예술가의 정체성이 단순한 직업을 넘어 삶의 철학과 책임으로 승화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아이돌 데뷔 좌절이라는 깊은 상처를 별표 별표 글쓰기 별표 별표로 치유하며 가수와 시인의 두 길을 걷기 시작한 그는 내일은 국민 가수를 통해 대중에게 자신의 섬세한 감정성과 문학적인 깊이를 각인시켰습니다. 추정되는 월수입 약 칠천만 원의 경제적 성공은 그의 진심과 예술적 꾸준함이 낳은 결과이며 이는 그가 더 오래 예술을 지속할 수 있는 수단으로 기능합니다. 그의 현재 행보와 앞으로의 예술적 심화 방향을 심층적으로 조명합니다. 백구. 슬픔의 승화와 예술적 균형, 심리적 리스크 관리. 솔로몬의 창작 동력은 별표 별표 슬픔 별표 별표에 기반하지만 그는 이 슬픔에 침몰하는 대신 별표 별표 치유의 도구 별표 별표로 활용하는 독특한 예술가적 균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슬픔의 미학, 행복하면 글이 안 나와요. 슬퍼야 글쓰기가 편해요라는 그의 고백은 창작의 원천이 인간 내면의 고독과 아픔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의 문장에는 별표 별표 다정한 거리를 유지하며 삶을 바라보는 시인 별표 별표의 시선이 담겨 있어 독자들은 절망이 아닌 위로를 받습니다. 감정 몰입과 균형. 한때 감정에 너무 몰입해 두 달 가까이 대인관계를 끊었던 경험은 그가 예술을 위해 감정의 위험을 감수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지금의 그는 그 과정을 지나 감정과 삶의 균형을 아는 사람이 되어 예술을 별표 별표 사랑이자 책임 별표 별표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인 예술 활동을 위한 심리적 리스크 관리의 성공 사례입니다. 백십. 경제적 안정, 예술의 지속성을 위한 수단이 솔로몬의 상당한 추정 수입, 팔백 달러만 backslash sign 심 천이백만 원 해 행사비, 월 칠천 달러만 원 추정, 은 그에게 더 긴 예술적 생명력을 부여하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예술 수익의 선순환, 그는 별표 별표 돈을 벌기 위해 예술을 하지 않는다. 오히려 예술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몰입했기에 자연스럽게 수익이 따라온 케이스 별표 별표입니다. 군 복무 시절부터 독서, 외국어, 음악, 문학을 병행하며 쌓아온 꾸준함과 진심이 별표 별표 경제적 안정 별표 별표이라는 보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장르를 넘나드는 브랜드 가치, 콘서트, 지역 축제 등 보컬리스트로서의 활동뿐 아니라 작가로서 출간한 산문집이 베스트셀러에 오르는 등 다중 예술가로서의 브랜드 가치가 수익을 다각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에게 상업적 압력 없이 순수한 창작 활동을 지속할 수 있는 자율성을 제공합니다. 백십일. 선한 영향력의 확장, 팬덤과의 연대 모델이 솔로몬과 팬덤의 관계는 단순한 팬스타를 넘어 별표 별표 가치를 공유하고 사회에 기여하는 연대의 모델 별표 별표로 평가받습니다. 나눔의 루틴화, 데뷔 사 주년 기념 일천만 원 기부를 포함해 산불 및 수해 피해 지원 등 누적 기부금 약 육천이백만 원에 달하는 선행은 별표 별표 단발성이 아닌 꾸준한 흐름 별표 별표입니다. 이는 가수의 철학과 따뜻한 마음을 팬들이 이어받아 나눔을 실천하는 문화를 형성했음을 보여줍니다. 진정성 있는 소통. 북사인, 팬캠프, 소극장 콘서트 등 다양한 교류 방식에서 직접 쓴 글을 읽어주고 팬 한 명 한 명과 눈을 맞추며 진심을 전하는 모습은 이 시대에 보기 드문 진정성 있는 소통의 모델로 평가받습니다. 백십이. 예술적 심화의 방향. 문학성과 실험성의 결합이 솔로몬의 향후 예술적 여정은 별표 별표, 문학적 깊이와 음악적 실험성 별표 별표의 경계를 더욱 탐구하는 방향으로 심화될 것입니다.
I Hate Myself의 충격적 실험. 영문 가사 알앤비 곡인 I Hate Myself는 내면의 어둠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별표 별표 충격적인 가사와 실험적인 사운드 별표 별표를 통해 그의 장르적 확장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야기로서의 음악, 그의 음악은 이미 별표 별표 노래가 아닌 이야기로 혹은 한편의 시로 다가온다 별표 별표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는 별표 별표 글과 노래 사이 별표 별표라는 자신의 정체성을 더욱 강화하여 음악을 통한 서사 전달과 문학적 표현의 깊이를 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는 별표 별표 무대 위의 작가, 무대 밖의 가수 별표 별표로서 세상과 조용하지만 깊게 연결되는 행보를 이어갈 것입니다. 이솔로몬의 슬픔의 미학과 글쓰는 가수의 미래, 아티스트의 다면적 가치 확장. 앞서 전해드린 이솔로몬님의 이야기는 별표 별표 글과 노래 사이 그 경계에 선 사람, 별표 별표이라는 그의 정체성을 가장 잘 보여줍니다. 아이돌 데뷔 좌절이라는 깊은 상처를 별표 별표 글쓰기 별표 별표로 승화시키며 가수와 시인 두 길을 함께 걷게 된 그는 내일은 국민가수를 통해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월평균 수입 칠천만 원과 회당 팔백만에서 천이백만 원에 달하는 행사비는 그의 예술적 진심이 경제적 가치로 자연스럽게 전환된 성공 사례로 평가받습니다. 특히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에서 보여준 김용빈 님과의 스페셜 듀엣 무대와 팬덤의 육천이백만 원 누적 기부 활동은 그의 선한 영향력을 입증합니다. 이 기사의 후속 파트에서는 이솔로몬님의 창작 철학인 별표 별표 슬픔의 미학 별표 별표 이 그의 음악과 문학에 미치는 심층적 영향을 분석하고 글쓰는 가수라는 다면적 아티스트 모델이 한국 대중문화 시장에 제시하는 새로운 가치를 논하며 향후 그의 활동이 나아갈 예술과 책임이 공존하는 장기적인 로드맵을 전망해 보겠습니다. 아이 이솔로몬의 창작 철학, 슬픔의 미학과 치유의 언어. 이솔로몬님은 별표 별표 행복하면 글이 안 나와. 슬퍼야 글쓰기가 편해요. 별표 별표라고 말하며 자신의 창작 동기를 별표 별표 슬픔 별표 별표에서 찾습니다. 그러나 그의 슬픔은 별표 별표 절망이 아닌 치유의 도구 별표 별표로 작동하는 독특한 미학을 형성합니다. 일. 다정한 거리를 유지하는 시선. 그의 글과 노래는 삶의 아픔을 직시하면서도 그것에 가라앉지 않고 다정한 거리를 유지하며 감싸주는 특유의 시선을 담고 있습니다. 문학적 치유, 산문집 이웃들이 엄마 그러지 말고나 자작곡 I Hate Myself.
내면의 어둠을 드러냄, 아 Goodbye Wind, 담담한 서정처럼 그의 작업은 가장 어두운 내면을 고백하면서도 끝내 희망의 여백을 남깁니다. 이는 독자와 청자에게 별표 별표 나만 아픈 것이 아니다. 별표 별표라는 공감과 함께 별표 별표 스스로를 지키는 방식 별표 별표를 제시하며 깊은 울림을 줍니다. 이 노래하는 시, 시, 로서의 음악. 이솔로몬님의 음악은 단순히 멜로디와 보컬 기술의 집합체가 아닌 별표 별표 한 편의 시, 시, 별표 별표처럼 다가옵니다. 그가 직접 쓴 노랫말은 별표 별표 문학적이고 동시에 감각적 별표 별표이어서 듣는 이들에게 노래가 아닌 이야기로 혹은 한 편의 시로 스며드는 힘을 가집니다. 감정의 섬세한 바느질, 그의 음악은 한 사람의 내면을 꺼내어 조용히 꿰매주는 바느질 같다는 평가처럼 섬세한 감정선을 통해 청중의 눈시울을 적시고 마음을 두드리는 별표 별표 소울로몬, 솔 플러스 살로몬, 별표 별표이라는 별명을 얻게 된 이유입니다. 이. 글 쓰는 가수 모델의 시장 가치 확장. 이솔로몬님의 가수이자 작가라는 다면적 아티스트 모델은 콘텐츠 시장에 새로운 가치를 제시하며 그의 브랜드 지속 가능성을 높입니다. 일. 크로스 플랫폼 콘텐츠 파워. 노래, 산문집, 전자책, 토크 콘서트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활동하는 그의 모델은 하나의 창작물을 여러 형태로 재가공하여 수익과 영향력을 다각화하는 데 유리합니다. 수익 구조의 안정화, 음원 수입 외에도 별표 별표 산문집 베스트셀러 인세 별표 별표라는 작가 수입을 확보하여 그의 월평균 수입 칠천만 원을 달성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는 예술성과 경제성을 모두 갖춘 완성형 아티스트 모델의 전형입니다. 이 팬덤과의 예술적 유대 극대화. 그의 팬미팅이 별표 별표 단순한 팬서비스를 넘어 예술과 마음이 만나는 자리 별표 별표로 평가받는 것은 그가 별표 별표 자신의 가장 깊은 내면인 글 별표 별표를 팬들과 공유하기 때문입니다. 진정성 있는 소통. 직접 쓴 글을 읽어주고 눈을 맞추며 진심을 전하는 소통 방식은 팬들과의 별표 별표 진정성 있는 유대 별표 별표를 형성하며 별표 별표 선한 영향력, 누적 기부 육천이백만 원, 별표 별표를 실천하는 별표 별표 연대의 모델 별표 별표로 확장되는 기반이 됩니다. 이솔로몬의 언어, 글과 노래, 경계를 허무는 서정적 실험. 이솔로몬을 정의하는 핵심은 별표 별표 글과 노래 사이의 경계에 선 사람 별표 별표이라는 정체성입니다. 그의 음악은 문학적 깊이를 갖고 그의 문장은 음악적 리듬을 가집니다. 이러한 별표 별표 서정적 실험 별표 별표는 그를 트로트 오디션 출신이라는 단일 장르에 가두지 않고 독보적인 예술가의 영역으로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됩니다. 만년필.
문학적 음악, 노랫말 이상의 시, 시, 이솔로몬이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하는 곡들은 단순한 대중가요의 노랫말을 넘어 별표 별표 한 편의 시 별표 별표로 기능합니다. 그의 음악은 별표 별표 감정의 진폭 별표 별표를 넓히고 듣는 이에게 별표 별표 이야기 별표 별표로 다가갑니다. 일. 내면을 직시하는 가사. 치유의 도구 이천이십오 년 발표한 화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과 철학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달러사인 backslash sign 내면의 어둠과 자기혐오라는 충격적인 주제를 영문 가사와 실험적인 사운드로 풀어냅니다. 이는 대중가수가 쉽게 다루기 어려운 깊은 감정을 정면으로 직시하는 문학적 태도입니다. 발라드 담담하지만 깊은 서정을 통해 슬픔을 외면하지 않고 감싸주는 특유의 문체, 즉 별표 별표 슬픔을 치유의 도구로 승화 별표 별표 시키는 시인의 시선을 담아냅니다. 이. 장르의 경계 허물기, 감각적이며 문학적인 그는 발라드, 알앤비, 재즈 등을 섭렵하며 특정 장르에 갇히지 않는 음악을 선보입니다. 그의 보컬은 슬픔을 직시하지만 가라앉지 않는 시인의 시선을 반영하며 그의 노래는 언제나 다정한 거리를 유지하며 삶을 바라보는 섬세한 감각을 담아냅니다. 이것이 대중에게 그의 음악이 별표 별표 노래가 아닌 이야기 혹은 시 별표 별표로 다가가는 이유입니다.
Part five.
예술가 이솔로몬의 지속 가능한 성공 모델. 이솔로몬의 성공은 예술에 대한 진심과 몰입이 경제적 안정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진 사례입니다. 월평균 수입 약 칠천만 원과 높은 행사 출연료는 그의 브랜드 가치와 프로페셔널리즘을 증명합니다. 일. 조용한 성공의 무게, 경제적 안정성의 확보. 그가 군 복무 시절부터 별표 별표 매일 책을 읽고 외국어를 공부하며 음악과 문학을 병행 별표 별표 해온 꾸준함은 단순한 취미 활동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다방면의 예술적 역량을 확보하여 한 가지 분야의 불안정성을 다른 분야의 성과로 보완하는 별표 별표 지속 가능한 예술가 모델 별표 별표를 구축했습니다. 수익 다각화, 콘서트 팬미팅 티켓 매출, 방송 출연료, 음원 수익 외에 산문집 베스트셀러 인세까지 포함하며 아티스트이자 작가로서의 복합적인 수익 구조를 완성했습니다. 브랜드 신뢰, 그의 높은 행사 출연료, 일 회 약 팔백만 원, 천이백만 원. 는 그가 별표 별표 믿고 부르는 보컬리스트 별표 별표일 뿐만 아니라 그의 별표 별표 진정성 있는 무대 매너와 철학 별표 별표에 대한 대중과 업계의 높은 신뢰도를 반영합니다. 이. 돈은 목적이 아닌 수단이라는 철학이 솔로몬은 별표 별표 돈을 벌기 위해 예술을 하지 않는다. 오히려 예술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몰입했기에 자연스럽게 수익이 따라온 케이스 별표 별표입니다.
그에게 경제적 안정은 별표 별표 더 오랫동안 음악을 하고 글을 쓸 수 있게 해주는 수단 별표 별표일 뿐입니다. 별표 별표 행복하면 글이 잘 안 써진다. 별표 별표고 말하는 그의 겸손함과 자기 성찰은 그가 부를 뽐내기보다 별표 별표 진심을 말하는 법 별표 별표라는 아티스트임을 확인시켜줍니다.
Part six.
선한 영향력의 연대, 팬덤과의 아름다운 동행. 이솔로몬과 팬덤은 별표 별표 서로의 가치를 공유하고 사회에 기여하는 연대의 모델 별표 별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일. 진정성 있는 소통 방식. 그의 팬미팅이 별표 별표 예술과 마음이 만나는 자리 별표 별표로 평가받는 이유는 그가 직접 쓴 글을 읽어주고 팬 한 명 한 명과 눈을 맞추며 진심을 전하는 진정성 때문입니다. 이러한 소통 방식은 팬들에게 단순한 팬 서비스를 넘어 별표 별표 인간적 유대감 별표 별표를 형성합니다. 이. 데뷔 사 주년 기념 기부. 철학의 실천. 데뷔 사 주년을 기념하여 팬카페와 함께 일천만 원을 기부하고 누적 기부금 약 육천이백만 원을 달성한 것은 그의 선한 영향력이 단순한 슬로건이 아닌 팬덤 활동의 핵심 윤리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산불, 수해 등 사회적 위기 상황 속에서 꾸준히 봉사와 나눔을 실천하는 팬덤은 아티스트의 철학을 이어받아 사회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솔로몬은 별표 별표 음악과 마음이 함께 빛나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서 조용하지만 진하게 세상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의 끝나지 않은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영감을 전하는 원천이 될 것입니다.